아침 일곱 시에 찾아가는 하나님의 말씀, 오늘은 어, 새해 첫 번째 말씀이기 때문에 어, 잠언서 말씀을 선택했습니다. 아굴의 잠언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어, 새해 첫 시간에 한번 우리가 묵상해 볼 만한 지혜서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선택을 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면 <clears throat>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아, 우리의 삶이 나그네와 같다, 그런 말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아굴이라고 하는 사람도 나그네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두 가지의 소원을 아뢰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사람의 소원을 보면 그 사람의 됨됨이를 알 수가 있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소망 앞에 얼마나 진실하게 살아왔는가를 따져서 그 소원이 이루어질 것인가 말 것인가를 알 수가 있죠. 근데 이 아굴은 자신의 소원을 누구에게 간구하고 있는가? 하나님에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더 진실하고 더 열정 있는 마음으로 자기 생애 동안 나그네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두 가지를 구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팔 절에 곧 허탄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소서. 이게 첫 번째 구하는 바였다는 겁니다. 허탄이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샤웨 이런 단어를 썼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가식적이거나 이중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을 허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겉과 속이 다른 그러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에, 그 진실한 모습으로 살기를 원했다. 아, 그것이 바로 아굴의 첫 번째 소원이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소서 그런 말이 있죠. 카자부라고 했는데 이 거짓말을 특별히 이 아굴의 잠언서 삼십 장 육 절 말씀에 보니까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그래서 여기서의 거짓말은 하나님 말씀을, 말씀에 무언가 더하는 것, 첨가하는 것을 거짓말이라고 표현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굴의 지혜서에선 우리가 무엇을 배울 수 있느냐? 아굴 자신도 자신의 마음조차 스스로 완전히 제어할 수 없음을 고백하면서 내게서 허탄과 거짓말을 멀리하옵소서. 하나님 말씀 들으면은 이것을 요리조리 내 상황에 맞게 정당화시켜서 변경시킬 수가 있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삶을 살기를 원하는 것이 첫 번째 소원이었다. 새해를 맞이하고 앞으로 또다시 달려가기를 원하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삶이 소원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아굴이 두 번째 기도는 너무 많거나 적지 않는 재물에 만족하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어, 그러니까는 재물에 대한 이야기인데 재물이 많은 것, 적은 것, 재물 자체는 선한 것도 아니고 악한 것도 아닙니다. 근데 아굴이 걱정하는 것은 내가 가난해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까 두려운 것이고, 너무 부해 가지고 내가 하나님을 모른다 할까 두렵다. 그러한 의미에서 나로 하여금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말아달라고 하는 그 소원을 말씀해 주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내게 먹여주십시오. 그러니까 일용할 양식으로도 얼마든지 감사하고 자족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를 자신의 두 번째 소원으로 밝히고, 잠언서 거의 말미에 이것을 어, 그 뭐 최고의 지혜 중에 하나로 이렇게 꼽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인간이 불행하게 되는 것은 어, 많은 재물 때문은 아니지만 많은 재물에 대한 욕심 때문에 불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뇌물도 받게 되고 청탁도 받게 되고, 요즘에도 정치인들이 경제인들에게 뇌물을 받아서 어, 많은 사람들이 정치 말년에 감옥에도 가기도 하고 명성에 금이, 금이 가기도 하는 모든 것들이 다 아, 재물에 대한 욕심 때문이다. 근데 자신의 분수를 지키는데 아굴은 어디까지 생각하느냐? 일용할 양식을 주셨으면 그것으로 자족하는 인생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 인생 중에 허탄한 욕심으로 그것에 연연하여서 넘어지거나 그 다음에 덫에 걸리는 일이 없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를 드린 것을 보게 됩니다. 또 부유하게 되는 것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멀리하는 함정에 빠질 수가 있다는 거죠. 가난하게 되면 내가 죄를 저질러서 도둑질할까 두려운 마음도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초월하여 자족하고 자족하기 때문에 행복한 삶을 구하는 아굴의 소원을 보게 됩니다. 오늘 새해 첫날을 맞이하여 첫 번째 주일을 맞이하여 좀 더 지혜로운 소망을 가지고 올 한 해 동안 살아가게 되는데, 하나님 앞에서 허탄과 거짓말을 떠나 진실한 삶, 일용할 양식을 대할 때마다 자족하고 만족하고 감사할 수 있는 삶으로 어, 이 한 해를 시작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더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여러분들의 삶을 진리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새해 첫 번째 주일을 주셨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말씀 앞에서 진실하게 살게 하여 주시고 더 분수에 맞지 않는 부를 열망하거나 또한 우리가 너무 가난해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 없이 늘 강건하게 살게 하여 주시고 자족하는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내일 이 시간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